쓰담쓰담 고민 상담소.
친구 만들기만큼 어려운 게 친구와 잘 지내는 것 같아요. 많은 친구들이 이런 고민 사연을 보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친하게 지내던 친구 네 명이 있었는데 지금은 싸워서 일 년 동안 말도 안 하고 있어요. 다시 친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여러분 나이에 친구랑 다투기도 하고 뭐 서로 멀어지기도 하고 이런 건 당연한 것 같고요. 어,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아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싸우고 나서 근데 이제 화해하고 싶을 때가 있고 아니면 그냥 <laughs> 영원히 안 보고 싶다. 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저는 최근에 진짜 친했던 친구랑 싸웠다가 화해를 했는데 저도 그때 어, 엄청 크게 싸웠거든요. 근데 이게 말로 엄청 싸웠다기보단 이제 둘 다 쌓인 게 많아서 별일 아닌 거에 좀 그게 터졌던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싸운 적이 있는데, 어, 화해를 하고 싶을 때는 뭔가 몇 개월 지나다 보면은 다시 뭔가 화해를 해서 쟤랑 같이 놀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어, 그렇지 않을 때는 걔랑 저랑 싸운 경험이 지나가면서 자꾸 잊으려고 하는데 잊지 못하는 그런, 그런 걸 생각하게 되면서 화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고 또 새로 얻고 잃어버리고 새로 얻고 하는데 그중에 사람도 들어가요. 물론 슬프고 마음이 아픈 일이죠. 그런데 이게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이러, 이것을 적응하거나 이, 이대로 이제 받아들이지 않으면 굉장히 이제 곤란한 상황이 많이 생겨요. 우리가 집착한다고 하잖아요.
음.
예, 사람과의 관계를 친구 관계를 통해서 넓혀갈 수 있는데 그거를 한두 명을 막 집착해서 나는 얘 아니면 안 돼. 이제 이렇게 매달리다 보면 그게 이제 서로에게 족쇄가 돼요. 친구 관계에서만큼은 우리가 좀 더 자유롭고 재밌게, 예, 마음이 편안하게 이렇게 될 수 있어야 돼서 좀 멀어지고 어떤 친구와 안 만나고 이런 거를 좀 폭넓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별, 이별하는 연습? 약간, <laughs> 예.
아, 그동안 뭔가 친구랑 이렇게 멀어지는 건 무작정 그냥 안 좋은 일이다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또 쌤 말씀 들어보니까 그렇게 하는 것도 또 나의 인생에 있어서 필요한 부분 중 하나겠구나.
네, 맞아요.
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아, 이별이라는 단어가 <laughs> 참 슬픈데 또 필요하다니.
<laughs> 네, 네.
<laughs> 또 잘 간, <laughs> 네.
다음을 기약, 다음을 기약. <laughs> 네.
네, 다음을 위해 꼭 이별 익숙해지도록.
네.
<laughs> 네.
네, 네. 우리가 익숙해져야 하는 것 중에 하나죠. 예.
네.
너무 슬프게만 받아들이지 말고. <laughs> 네.
다음 고민은 제가 진짜 자주 하는 고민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새 학년 올라가면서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과 반이 갈렸어요. 지금 유일하게 같이 다니는 친구는 제 쌍둥이와 싸워서 절교했고 다른 제 친구들과 다 싸워서 사이가 좋지 않은 아이예요. 사실 저도 이 친구가 이기적이고 워낙 화를 잘 내서 멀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좋은 친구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일단 내가 너무 괴롭고 이, 이 친구랑 있는데 나 너무 괴로워. 그리고 나 얘가 싫어. 사람 싫어할 수 있어요. 네, 그게 싫어한다는 게 반드시 뭐 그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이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불편하기도 하고 뭐 혼자 있거나 다른 사람하고 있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되게 많이 드는데 그걸 억지로 참고 아니야, 나는 이걸 참아야 돼. 이렇게 할 필요는 없죠. Nope. 친구 관계가 되면 서로에게 이제 내가 이 친구에게 좋은 친구가 되고 또 이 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친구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거. 그러니까 원래는 우린 이런 사람이었는데 나는 A라는 사람이었고 너는 B라는 사람이었는데 우리가 만나니까 우리는 뭔가 A 플러스 B 플러스라는 사람이 됐어. 이렇게 달라지는 거 있잖아요. 내가 혼자일 때는 이랬는데 친구를 만나니까 이렇게 됐어. 이런 게 이제 진짜 친구 관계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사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것 같아요? 친구 관계를 통해서 뭐 나는 원래 뭐 하지 않았던 걸 했다거나 뭐 이런 변화가 있었다거나 뭐 생각해보지 못했던 걸 생각했다거나 이런 혹시 그런 어떤 좋은 영향 혹은 나쁜 영향? 네, 이런 걸 받은 경험들이 있어요? 네.
저는 이제 좀 어렸을 때 만났던 친구인데 이제 지금까지 친하거든요.
네네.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막 배려심이 많고 그러지 않았는데 친구는 항상 뭔가를 배려해주고 먼저 저보고 이렇게 권하기도 하고 이랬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 친구한테 좀 배려하는 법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맞아요. 따라하기.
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저는 원래 뭐 공모전이나 그런 데 거의 나가고 싶다는 생각은 했지만 직접 참가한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친구가 우리 같이 해서 한번 해보자 라는 말을 해줘서 처음으로 이제 도전하게 돼서 지금 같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좋은 영향을 받은 것 같아서 그 친구한테 되게 고마워요.
네.
저도 그 이런 기억들이 많은데요. 속담으로 뭐 친구 따라 강남이었나?
어, 맞아요. <laughs> 그거 제가 준비한 멘트인데?
그거 아, 어, 그렇다고 하듯이 저도 다른 친구들한테 배워가면서 성격이나 뭐 이런 걸 많이 배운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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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모두 이렇게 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잖아요. 그거의 최고 좋은 방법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힘을 주는 거. 그리고 또 내가 또 힘이 쪼그라들어서 기운 없고 이럴 때 다른 친구의 영향을 받고 하고 싶은 거를 나누고 이렇게 하면 원래 나는 친구 만나기 전에 나는 다른 사람이었는데 친구를 만나고 나서 점점 다른, 또 다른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서로 힘을 주고받으면서 점점 힘이 커지는 거예요, 서로. 그런 거 이미 여러분들 다 경험했고 그 잘 알고 있으니까 예, 앞으로 친구 관계 그렇게 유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사연은 정말 답이 없을 것 같은 고민인데요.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에게 왕따 당한 경험이 있어요. 지금은 조심스럽게 친구를 사귀는 중인데요. 또 같은 경험을 할까봐 두렵고 그래서 선뜻 다가가기가 망설여집니다. 라고 했어요.
근데 왕따를 한번 겪고 나면 그 어떤 상처나 두려움이 쉽게 사라지진 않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보통 뭐라고 하냐면 아니야, 세상은 그렇지 않아. 뭐 좋은 사람도 많이 있고 너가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다가가면 좋은 친구를 많이 사귈 수 있을 거야. 물론 그게 사실이에요, 사실. <laughs> 사람은 다 다르고 좋은 사람이 분명히 있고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친구를 사귈 수 있죠. 근데 그런 마음을 먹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런 어떤 어려움이 있었다면 많은 노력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나는 간절하니까. 나, 나의 지금 상황이 간절하다. 이걸 알아야 돼요. 나는 되게 간절한 사람이야. 그러면 우리가 간절하다고 했을 때 좀 생각나는 속담 있어요? <laughs> 아, 간절한 사람은 뭘 하지? 혹시 준혁 학생, 간절한 사람 뭘 해요?
<laughs> 저요? 간절한 사람이요?
예, 막 나 너무 간절해. 뭐라도 잡죠.
아, 지푸라기라고 하시는.
예, 지푸라기도 잡죠. 이 지푸라기를 잡아야 돼요. 예, 내 주변에 지푸라기가 뭐가 있나? 내 주변에 있는 것들 다 지푸라기예요. 예. 그래서 학교에서 친구가 없으면 일단 우리 반에서 없으면 다른 반을 찾아봐. 지푸라기가 없나? 다른 반에 없으면 뭐 교회나 성당이나 이런 데 혹시 없나? 우리 동네 엄-, 엄마 친구 뭐, 뭐 혹시 알아? <laughs> 뭐 어른들, 어른들 막 이용하세요. 뭐 엄마, 엄마 친구, 친척, 이모, 고모 막 알아보고 뭐 선생님, 선생님 혹시 뭐 아는 분 있으세요? <laughs> 그렇게 지푸라기를 막 찾아서 뭔가 내 고민을 뭐 얘기해주고 그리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즐거운 경험들을 자꾸 해야 돼요. 재밌는 것들 이런 거 많이 쉬기도 하고 몸도 건강해야 되고 그렇게 내가 스스로 힘을 키우고 그리고 다른 외부에서 힘을 얻으면 자신감이 좀 생겨요. 그러면 이제 우리 반에 있는 친구들한테 뭔가 눈치 보고 뭐, 아, 두려워하고 이렇게 대하지 않을 수 있죠. 근데 이제 그게 혼자 힘으로는 안 되는 거야. 우리가 다 같이 고민하고 좀 분위기를 바꿔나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이 소수이긴 하지만 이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어떤 삶에 같이 있, 있다는 거는 불행한 일이잖아요, 우리한테도. 그러니까 이제 다 같이 노력해서 왕따가 없는 <laughs> 왕따 없는 학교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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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쓰담 고민 상담소.
쓰담쓰담 고민 상담소.
마지막으로 친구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들 혹시 있으세요?
아, 그 친한 친구가 요새 자꾸 좀 멀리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서 좀 다시 극복을 해 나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것 때문에 그렇게 느끼세요?
어, 원래 되게 연락을 먼저 자주 하던 친구였는데, 연락하는 횟수가 확 줄어들고, 거의 이제 제가 보낸 거에 답만 하는 정도로 그렇게 돼서 좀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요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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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사이에 아무 일이 없었는데?
네, 제가 느끼기엔 아무 일 없는 것 같았는데.
음. 그러면 인제 그 친구한테 문제가 생겼을 경우가 있어요. 그 친구한테 뭔가 힘든 일이 생겼거나 고민이 생겼거나 그래서 인제 기운이 빠전, 빠진 어떤 그런 상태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제 관심을 좀 기울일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어, 왜냐하면 지금 희서 친구는 연락이 뜸하고 이러니까 대뜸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가 나를 멀리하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 사이에 어떤 문제가 있지? 뭐 이런 거에 집중을 하게 돼요. 그러면 그 친구를 관심을 둬서 관찰하지 않게 돼요. 어, 이 친구한테 혹시 무슨 일이 있었나?
아,
얘가 어떻게 지내고 있나? 근데 그거를 이제 돌려서 혹시 얘한테 어떤 변화가 있나? 뭐 힘든 점이 있지 않나? 이렇게 이제 그 부분에 집중을 해서 예, 다가가서 뭔가 이제 그 친구가 나한테 말을 하게 하면 아까 처음에 이제 우리가 친구 사귈 때 마음 오픈하게 하는 것처럼 그 친구한테 관심을 줘서 그 친구 위주로 얘기를 하다 보면 결국은 이제 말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희서 친구가 자기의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걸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음.
넌지시. 그러면 이제 그 친구도 용기를 얻어서 자기 어려움이 만약에 있으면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별로 연관지어서 <laughs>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아, 그렇네요.
네.
집에 가서 한번 <laughs> 오늘 연락해볼게요.
<laughs> 네네. 네네.
저는 이제 친구를 이제 넓고 얇, 얇게 <laughs> 사귀는 게 더 좋은지 아니면 좁고 깊게 사귀는 게 좋은지 그걸 조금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 네. <laughs> 다 좋은 것 같고, 예, 그거는 각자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어, 친구 관계를 좀 쪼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뭐 어떤 친구랑 만나서 깊은 얘기를 하고 또 어떤 친구하고 만나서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또 어떤 친구하고는 뭐 재밌는 영화도 보고 이렇게 다 서로 뭔가 이제 틀린 어떤 각자 개성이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내가 나에게 만약에 그런 그 친구들을 다 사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렇게 그 친구들의 또 면에 맞춰서 내, 나의 어떤 다양한 면을 개발해서 예, 사귀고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어른이니까 뭐 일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친구 아니면 내 고민을 말할 수 있는 친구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만나서 그냥 놀 수 있는 친구.
음,
저는 이 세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오, 공감이.
네. <laughs> 네.
<laughs> 저도 좀.
그러면 되게 마음이 편해져요. 왜냐면 예, 고민을 말하는 친구한테 가서 막 제 일 얘기를 막 하면 못 알아들어요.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서로 다 일도 다르고. 그러면 아, 얘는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관심이 없어 이러면서 금방 삐지게 되거든요.
네.
예. 근데 그러지 말고 그걸 약간 분리해서 그냥 편한 그런 친구들하고는 일상적인 얘기랑 뭐, 아, 나 뭐 이러, 이래서 마음이 아팠어. 이런 얘기만 하고 일은 그냥 일대로 분리해서 하고. 근데 이게 이제 뭐 쉽진 않죠, 사실은. 예, 그냥 저의 개인적인 의견, 이런 게 좀 좋지 않을까.
너무 좋은 말씀 <laughs> 들은 것 같아서 좋아요.
<laughs> 네.
아, 평소에 저도 친구 관계가 살짝 분리되어 있는데, 아, 이게 맞는 건가 하는 고민이 진짜 많았거든요.
네, 네.
근데 좀 오늘 확신이 <laughs> 생겨서
네.
<laughs> 맞아요.
다행이에요.
나의 스타일에 확신을 가지세요. 네. <laughs>
쓰담쓰담 고민 상담소.
쓰담쓰담 고민 상담소. 오늘 선생님이 나와주셔서 저희 고민에 대해 진짜 많은 얘기를 해주시고, 진짜 저희가 평소에 하는 고민에 대해서 너무 해결책을 잘 알려주셔서 진짜 감사했고, 정말 뭔가 도움이 되는 한편, 진짜 어려운 거구나라는 생각도 드네요.
저도 선생님이랑 오늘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뭔가 엄청 딱 머리에 꽂히는 명언들이 정말 많았어요. 이별을 잘해야 되는 거, 그리고 영원한 이별은 또 없다는 거, 이런 걸 해서.
네.
그래서 정말 오늘 뜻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고, 하지만 또 이제 집 가서 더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할 문제가 더 생긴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네. <laughs>
저도 친구 관계에 대해서 되게 복잡하고 되게 신중해야 된다는 걸 알았고, 이제 선생님이 말하, 말하, 말하신 해결 방법을 만약에 저한테 이런 일들이 닥쳤을 때 제가 그걸 써먹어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오늘 여러분들의 어떤 고민을 듣고 또 저도 지금 막 열심히 생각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 예, 저 역시 좀 더 고민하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우정을 그리고 저는 또 저의 우정을 고민해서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친구 관계를 <laughs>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쓰담쓰담 고민 상담소.
쓰담쓰담 고민 상담소. 오늘은 친구들과 잘 지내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봤습니다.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 마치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동탄 푸른중학교 손희서,
최가은,
저는 김준혁이었고요.
피디 진휘윤, 작가 한서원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경기도교육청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채널 셔틀콕에서 영상으로도 보실 수 있어요.
안녕.
안녕!
안녕!